20조. 하나님께서는 그리스도 안에서 하나님의 공의와 자비를 나타내셨다는 123일차를 참고해 주시기 바랍니다. 하나님의 공의. 하나님께서 완벽하게 공의로우시다는 것이 무슨 뜻입니까? 우리는 이 속성을 의로우심이라고 표현할 수 있을 것입니다. 공의로우신 하나님이 뜻하는 바는 하나님께서 그분의 모든 행사에 옳으시되 완벽하게 옳으시다는 것입니다. 그렇다면 우리는 하나님의 의로우심을 하나님께서 자신의 말씀에 신실하신 것과 같다고 말할 수 있습니다. 하나님의 말씀을 한자도 빠뜨리지 않고 성취하시는 것이 하나님의 신실하심입니다. 하나님께서 처음에 하신 말씀이 무엇이었는지 생각해 보십시오. 내가 거기서 나는 것을 먹는 날에는 반드시 죽을 것이다. 하나님께서는 그 말씀을 그냥 땅에 떨어지게 하지 않으셨습니다. 한 글자도 말입니다. 오히려 하나님의 말씀대로 죽음이 경험되어야 하고 인간은 반드시 죽어야 하며 하나님의 의로우심은 영광을 받으셔야 합니다. 게다가 하나님께서는 신적인 지혜로 하나님의 말씀을 희생시킴 없이 인간에게 피할 길을 준비해 주셨습니다. 벨직 신앙 고백서는 영광스럽게 다음과 같이 선포합니다. 하나님께서 자신의 아들을 보내셔서 불순종이 행해진 바로 그 인성을 취하게 하셨으며 이는 동일한 본성에 대해 배상하게 하시기 위함이요 아들의 가장 극심한 고통과 죽음을 통해 죄의 형벌을 담당하게 하기 위함이다. 이 고백은 근대 신학과 충돌됩니다. 근대 신학은 대체로 죄를 진화되기 전에 있던 과거의 야만성으로부터 이어져 내려온 장애라고 보며 인간이 발전해 나갈수록 그 야만적 행동들을 버리게 될 것이라고 말합니다.
그들은 위대한 본이신 예수님과 동행하며 예수님의 발자취를 따라가다 보면 각자의 약점에서 서서히 벗어나게 될 것이라고 생각합니다. 우리 개혁주의 선조들은 죄에 대해서 이렇게 말하지 않았습니다. 그들은 순종과 반역과 죄책과 죽음에 대해서 말했습니다. 그들은 죄를 저지른 그 본성, 이 죄책을 짊어져야 하기에 예수님이 죽으셔야 했다고 말했습니다. 우리는 앞서 18조와 19조에서 하나님의 아들이 인성을 어떻게 취하셨는지를 배웠습니다. 이제 우리는 모든 근대 신학에 맞서 우리 구주께서 대신 감당하신 고난과 죽음과 속죄에 대해서 고백합니다.
My soul he doth restore again, and me to walk doth make within the paths of righteousness, even for his own name's sake.